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25장 10절에서 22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중에 22절을 읽겠습니다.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아멘. 출애굽기 25장 10절에서부터 22절 말씀을 본문으로 증거궤와 속죄소에 대해 라는 제목으로 출애굽기 41번째 시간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막은 예배당의 시초입니다. 그리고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 사역의 원형입니다. 그래서 성막을 공부하게 되면 예배당은 어떤 의미로 건축되어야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교회는 어떤 의미로 운영되어야 하고 어떤 모습을 지녀야 하는지 또한 알게 됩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의미로 사역하셨는지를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성막을 공부한다는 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 당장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의 신앙행위가 교회와 예배당을 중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따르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사신 모습, 그것을 그대로 모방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사셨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보통은 복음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을 비롯한 사도들에 의해 구체적으로 해석된 서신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 이외에 구약에서는 특히 성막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의 상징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막을 공부하게 되면 신앙생활과 교회생활에 전적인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한동안 성막에 대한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바라기는 이 공부를 통해 우리의 신앙이 진일보되기를 소망합니다. 교회에 대한 신앙, 예배당에 대한 신앙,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 하나님 나라에 대한 신앙 등이 성령님 안에서 진일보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성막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인 증거궤와 속죄소에 대한 이해입니다. 성막은 세 구역으로 나뉩니다. 지성소, 성소, 성막뜰로 나뉘어집니다. 이 중에 제일 중요한 구역이 지성소입니다. 이 지성소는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는데 그것도 1년에 단 한 차례만 들어갈 수 있는 지극히 거룩한 장소였습니다. 소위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유일한 장소였습니다. 이 지성소에 증거궤와 속죄소가 놓여집니다. 그러므로 증거궤와 속죄소에 대한 오늘의 공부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사실 출애굽기도 이 사실을 인정하듯 성막 건축 부분을 다룸에 있어 이를 제일 앞자리에 두었습니다.
먼저 증거궤에 대해 살펴볼까요? 증거궤는 언약궤라는 말로도 번역합니다. 이것은 글자 그대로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계약을 담은 궤, 상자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궤 안에는 증거판, 즉 십계명 두 돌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후 만나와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추가됩니다. 이 세 가지는 공의 하나님의 언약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의 의미에 대해서는 추후 상세히 공부할 기회가 있겠고, 오늘은 이 증거궤의 작업 재료와 모양이 들어있는 의미를 중심으로 공부하겠습니다. 증거궤에 들어가는 재료는 조각목과 금입니다. 조각목을 사용하여 길이 2규빗 반, 너비 1규빗 반, 높이 1규빗 반의 크기와 모양으로 만듭니다. 한 규빗은요, 약 45cm로 봅니다. 이것으로 환산하면 길이 112.5cm, 너비 68.5cm, 높이 68.5cm가 됩니다. 그리고 이 궤를 순금으로 쌉니다. 그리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테를 두릅니다. 금고리 4개를 만들어 네 밭에 2개씩 답니다. 그리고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채를 4개의 고리에 꿰어둡니다. 그렇다면 조각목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리스도의 인성을 의미합니다. 금은요, 그리스도의 신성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조각목이 순금으로 쌓여진다는 것은 그리스도에게 인성과 신성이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표현하기를 예수님을 인성으로 그리스도를 신성으로 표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늘 보좌에서 인간을 위해 인간이 되기 위해 내려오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여전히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은 조각목이 순금으로 쌓여 있다는 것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의미는 우리에게도 적용됩니다. 조각목은 인간의 연약함을 상징합니다. 부서지고 깨지기 쉬운 조각목과 같은 인간입니다. 죄를 지은 인간인지라 더욱더 그러합니다. 바로 이러한 연약함이 금을 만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의해 보호되고 감싸지지요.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증거궤를 만들고 난 뒤 두 가지 규칙이 부여됩니다. 하나는 채를 고리에 꿰어둔 그대로 두라는 것입니다. 다음은 십계명 두 돌판을 증거궤 안에 두라는 것입니다. 왜 채를 고리에 늘 걸어두라고 하셨을까요? 이 채는 증거궤를 드는 역할을 합니다. 이 채는 십자가를 상징합니다. 인간을 위하시는 하나님의 행위를 상징합니다. 언약에 따라 죄를 용서하시고 사랑하시고 보호하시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지심을 상징합니다. 이 행위는 늘 행하시는 변함없는 행위입니다.
시편 121편 3절과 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약속하셨기에 24시간 365일 평생을 나를 위해 아낌없이 모든 것을 내어주시는 그리스도 하나님이십니다. 이제는 속죄소에 대해 말씀을 나누지요. 속죄소란 하나님의 보좌를 일컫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보좌를 말합니다. 하나님이 여기서 죄를 영원히 제거하십니다. 이 속죄소의 길이는 112.5cm, 너비 68.5cm의 밑판을 만들고 그 위에 그룹 둘을 세웁니다. 그룹은 천사를 말합니다. 그런데 이 속죄소에도 두 가지 원칙이, 두 가지 규칙이 주어집니다. 하나는 완전히 순금으로만 작업을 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이를 언약궤 위에 세우는 것입니다. 증거궤는 조각목으로 틀을 만들어 순금으로 입혔습니다. 그러나 속죄소는 조각목을 전혀 사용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순금으로만 만듭니다. 왜 그럴까요? 이 부분은 오로지 하나님만을 나타내며 하나님만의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심판은 하나님의 고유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이 심판의 권세를 갖고 계십니다. 속죄소를 증거궤 위에 세운다는 것은 하나님의 권위와 권세는 하나님의 언약 위에 세워진 것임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언약 위에 하나님의 심판이 진행되는 것이므로 누구도 이에 의를 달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하나님의 심판의 권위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는 자들에겐 이 심판은 은혜입니다. 왜냐하면 이 심판은 구원에 관한 심판이기 때문입니다. 믿는 자에게는 구원의 땅으로 가라는 심판이 내려지는 것이고 믿지 않는 자에게는 영벌의 땅으로 가라는 심판이 내려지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심판의 보좌를 무서워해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오직 경외할 뿐입니다. 22절을 봅니다. 내가 거기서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심판의 보좌인 속죄소는 하나님의 백성을 위하시고 만나주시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자를 위한 곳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심판의 자리는 우리가 경외할 곳입니다.
예배당에서 말씀이 선포되는 설교대가 바로 속죄소의 위치입니다. 그래서 한국교회 초기에는 20여 년 전만 하더라도 설교단인 강단에 아무나 올라올 수 없었습니다. 목사 외엔 누구도 올라설 수 없었습니다. 신발도 신고 올라올 수 없었습니다. 말씀 그대로 성역이었습니다. 물론 오늘날은 아무나 다 올라올 수 있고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강단이 지성소 위치이고 설교단이 증거궤 위에 올려진 속죄소의 위치라는 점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운 마음으로 전하고 또 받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경외해야 할 것입니다. 예배당에 올 때마다, 예배를 드릴 때마다 이 중요한 의미를 기억하여 신앙의 정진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주님, 증거궤와 속죄소의 거룩한 영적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그동안 소홀히 생각하고 깊게 생각하지 않았던 태도를 용서하옵소서. 주님의 크신 은총과 사랑을 누리게 하시는 말씀의 강단을 소중히 여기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